페리도 보긴 했어. 상우랑 다수도 맨날 뭐 하냐고 물어보면 홍룡 못 낚았다고 해.
<laughs>
이제 그래서 쥐님만 남은 거예요.
아, 저만 남은 거예요?
아, 상우도 낚고 다수도 낚았지 않아?
억울해.
아, 다수 아직?
아,
아, 아, 아웃굴레.
홍룡쿤.
다음, 다음 주는 언제예요?
홍룡쿤.
홍룡이요?
네.
6일이요.
어, 에? 6일?
1월 6일이요?
아니, 뭐래. 16일, 16일, 죄송해요.
아,
아,
와,
와, 개 많이 남았네.
아, 나 너무
생각했는데.
맞아.
텀이 너무 긴 거 아니야?
16일 6시 50분, 쿨.
아,
어, 들어오자마자 7일인데.
어.
터주? <laughs> 터주가 어딨지, 이거?
서주?